샬롬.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화평가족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 장 함께 찬양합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이 새벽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만일 여자가 머리를 가리지 않거든 깎을 것이요 만일 깎거나 미는 것이 여자에게 부끄러움이 되거든 가릴지니라. 남자는 하나님의 형상과 영광이니 그 머리를 마땅히 가리지 않거니와 여자는 남자의 영광이니라. 남자가 여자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여자가 남자에게서 났으며 또 남자가 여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지 아니하고 여자가 남자를 위하여 지음을 받은 것이니 그러므로 여자는 천사들로 말미암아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 위에 둘지니라. 아멘. 인도네시아에 가보면 남자들이 머리에 두건을 쓰고 치마를 입는 종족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어떻게 남자가 치마를 입을 수 있는지 하는 고정관념이 제 머릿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수없이 많은 종족이 있는 인도네시아 안에는 다양한 문화, 다양한 삶의 형태가 있습니다. 지역과 시대에 따라 그 문화는 달라지게 마련입니다. 우리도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예전에 조선시대나 고려시대 때에는 머리를 자르는 것이 용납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이 주신 머리카락을 잘라버리는 것은 큰 불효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머리를 자르지 않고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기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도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논란이 많은 본문입니다. 하지만 그 시대의 문화를 이해하고 본문을 읽는다면 오늘 성 말씀 속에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관습적으로 남성이든 여성이든 모두 머리를 상당한 길이까지 길렀습니다. 구약의 압살롬의 모습 있지 않았습니까? 호사스러운 장발도 그러한 문화 속에서 나온 것이죠. 유대인에게 있어서 이발이란 단지 머리를 다듬는 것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머리카락을 단정하게 묶지 않고 아무렇게나 풀어헤치는 행위는 자신의 무치함이나 극한의 슬픔과 절망적인 상태를 외적으로 표시하는 것이었죠. 머리를 미는 여성도 아주 부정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간음이나 매춘과 관련된 일이었기 때문에 부끄러운 일로 여겨졌다라고 많은 성경학자들도 이야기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크리소스톰 고대 설교가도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당시 종들이 머리를 밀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러한 의미 속에서 교회 안에서 예배 자리에서 복장과 모습을 단정히 해야 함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 절과 오 절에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오 절에 보면 무릇 남자로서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요. 오 절에 무릇 여자로서 머리에 쓴 것을 벗고 기도나 예언을 하는 자는 그 머리를 욕되게 하는 것이니 이는 머리를 민 것과 다름이 없음이라.
여기에 예언한다는 것은 설교한다는 것이에요. 기도할 때나 설교할 때, 또 예배할 때 교회 안에서 남자는 머리에 무엇을 쓰면 안 되고 여자는 머리에 무엇을 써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은 당시의 문화였습니다. 무엇을 쓴다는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당시 문화 속에서 이것을 해석해야 합니다. 당시 여성이 머리를 풀어 헤치는 행위는 이방신을 섬기는 무당들이 하는 행위였어요. 머리를 미는 것은 매춘부들이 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자들과 구별됨으로 거룩한 모습으로 예배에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지금도 두건을 머리에, 어, 여자 머리에 써야 한다, 이것이 예배에 합당한 복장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적용입니다. 만약 지금 현대교회 안에서 이 말씀을 적용한다면 어떻게 적용할 수 있습니까? 피서가는 복장으로 어, 뭐 선글라스 끼고 모자 쓰면서 나들이 가는 차림으로 예, 주일 예배에 오는 것은 잘 맞지 않을 것입니다. 놀러가는 것과 구별된 정돈된 복장으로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덕과 교회 질서에 맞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교회의 질서를 따르면서 순종하고 덕을 세우라라는 의미 속에서 이 말씀을 보아야 합니다. 단순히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구별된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신 제자들입니다. 말과 행동 속에서, 우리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와 기준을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남들이 다 한다라고 하면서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우선순위로 여기며 삶의 기준으로 그 말씀을 삼고 중심에 그 말씀을 기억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요즘 온라인 예배로 언제 어디서든 말씀을 들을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거룩한 주일에 예배당에 앞에 나와서 예배하지 못하게서 갈급함이 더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럴수록 구별된 시간, 구별된 장소 앞에서 주님 앞에 예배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물론 우리가 예배하는 장소가 우리가 먹고 자는 집이지만 동시에 예배하는 장소가 집이기 때문에 거룩한 장소 안에서 구별된 복장과 모습으로 우리는 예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수선한 환경 속에서 잠옷바람에 예배 자리로 나아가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주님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긴다면 우리는 구별된 모습으로 서야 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를 주님은 기뻐 받아주실 것입니다. 나아가서 예배하는 장소가 우리의 집 아니라면 그 집에서 날마다 삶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구별된 말과 언행을 통해서 정말 가족들에게 또한 이웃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새 아침을 주님은 허락하셨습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교제하는 분들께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하는데 이러한 구별되고 거룩한 말과 행동을 통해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실 때에 주님, 나의 언행을 주관하시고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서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덕을 끼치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한다면 세상은 교회를 거룩한 공동체로, 그리스도인을 구별된 백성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날마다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주신 새 힘과 능력으로 구별된 자로서 귀히 쓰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내게 주신 말씀을 온전히 깨닫고 실천함으로 교회의 질서와 덕을 세우는 자로 나를 세워 주옵소서. 오늘 가는 곳마다 구별된 모습으로 덕을 끼치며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옵소서. 코로나의 위기가 잠잠해지고 확진자 수가 줄어들게 하셔서 대면 예배로 속히 전환되어 예배당에서 함께 얼굴을 맞대며 주님을 찬양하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해달라고, 코로나와 질병으로 인해 어려움 당한 소상공인과 또한 환우들, 여러 화평의 가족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